이승만, 박정희 두 대통령이 친일파에게 수여한 훈장은 모두 삼백육십팔 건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전체 친일파 서훈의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이 십이 내란과 오일팔 광주에서 학살을 자행했던 이들 가운데도 스물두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And I'm here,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훈장을 박탈하겠습니다.
like I used
친일파는 서훈 대상에서 원천적으로 배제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서훈 박탈 기준을 행위가 아니라 사람으로 변경하는 내용으로 상훈법을 개정하겠습니다.
we were here
국가 공권력이 자행한 반인권적인 범죄, 국제법상 반인도적인 범죄에 대한 공소시효를 폐지하겠습니다.
all day.
이천십구 년이면 삼일운동이 일어난 지 백 년이 됩니다. 특권 세력과 불의한 자들이 차지한 훈장을 박탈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정의로운 대한민국 물려주겠습니다.
All my fears gone.
감사합니다.
You whisper to me. Mm.